오늘은 전통의 부촌 압구정 서초방배 앞서방의 귀환을 알리는 방배동 재건축 집중 분석입니다. 이미 진즉에 삼십억 시대 문을 연 방배동 단독주택 재건축. 자, 조합 설립 단계에서부터 오, 육, 칠, 십삼, 십사, 십오 이 주 착공 분양 단계에 이르는 활발한 재건축 진행되고 있죠. 자, 그런데 조합 설립 인가 이후 단계에는 초기 투자 자금도 많이 들어가고요. 대출도 불가하죠. 자, 그래서 먹거리가 많은 초기 선점 투자 단계가 매우 중요하죠. 오늘 특급으로 소개해드리는 천 세대의 단지 규모 구역 내에 쏙 들어와 있는 초품아 단지 이억대 주택수 제외 매물 혜택까지 젠틀홍의 특급 전속 매물 메인 영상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소액 삼억으로 삼십억대 방배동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